걷기가 운동이라고 생각하세요? 틀렸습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 오시는 분들이 어, 운동했더니 더 아파요 라고 오시는 분들이 칠십 퍼센트나 됩니다. 특히 유튜브 보고 따라했다가 허리 디스크 터져서 오신 분, 헬스장에서 무작정 운동했다가 목디스크 생겨서 오신 분 정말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허리펴 닥터리 이영주 원장입니다. 진료실에서 많은 환자분들이 단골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선생님, 저한테 맞는 운동이 과연 뭐예요? 네, 오늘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수년간 척추 환자만 전문으로 본 척추통증 의사로서 제가 딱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 어깨가 늘 뻐근하신 분 있으시죠? 이럴 땐 필라테스 그리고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됩니다. 컴퓨터 한 시간만 해도 하, 목 뻑뻑한데, 어깨가 돌덩이 같은데 목을 돌릴 때 똑똑 소리가 나는데, 그렇다면 여기에 해당됩니다. 핵심은 두 가지인데요. 등 근육을 강화하고 등 근육입니다. 특히 승모근의 하부, 능형근 이런 걸 강화해 줘야 되고, 가슴 앞 근육은 늘려줘야 됩니다. 대흉근, 소흉근이라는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대인들은 앞으로 구부정한 이런 자세 때문에 앞쪽은 짧아지고 뒤쪽은 늘어나 있거든요. 이 불균형을 맞춰줘야 됩니다. 그럼 헬스장 가면 되겠네요 하시는데 아닙니다. 무거운 웨이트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어깨를 더 뭉치게 만들거든요. 특히 벤치프레스라든지 숄더 프레스 같은 운동은 당분간 금지입니다. 두 번째, 허리가 아프시다면 코어 강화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허리 통증을 자기가 봤을 때 아침에 일어날 때 어, 뻣뻣하다, 오래 앉아 있으면 허리가 좀 아픈 것 같다, 허리를 뒤로 제낄 때 아프다, 이런 거에 해당되신다면 코어를 강화해 줘야 되는데요. 코어가 뭔지 아십니까? 이거는 복부, 등, 골반까지 척추부터 잡아주는 기초 근육입니다. 이게 약하니까 허리가 모든 부담을 짊어지는 겁니다. 이럴 때는 플랭크 운동을 해보십시오. 플랭크 운동은 하루에 삼십 초씩만 삼 세트만 해주셔도 됩니다. 점점 할수록 삼십 초 아니라 일 분도 버티실 수 있을 건데요. 처음에 너무 욕심내지 말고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대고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추가로 bird dog, dead bug 운동도 좋은데요. 제 허리 운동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여기 제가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찾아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게 코어 운동은 허리의 안정성을 키워줍니다. 코어부터 만들고 일단 허리 통증 잡으셔야 됩니다. 세 번째, 내 골반이 좀 삐뚤한데 틀어졌다면 도수 치료, 필라테스, 요가 같은 게 좋습니다. 신발 밑창이 혹시 한쪽만 닳지는 않으신가요? 그리고 서 있을 때 한쪽만 이렇게 삐뚤하게 체중이 실리게 되진 않으신가요? 그리고 바지 입었는데 양쪽 길이가 살짝 다른 느낌이 있으신가요? 가만히 서 있는데도 어깨가 삐뚤하다고 좀 느껴지진 않은가요? 이게 하나라도 해당되면 골반이 틀어진 건데요. 엉덩이랑 햄스트링 근육을 키우셔야 됩니다. 특히 엉덩이 중둔근이라는 거랑 소둔근이 약해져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운동 중에서 clamshell, side lying 이런 hip adduction, 그러니까 <laughs> 말이 어렵죠. 예, 운동하시는 분들은 알 텐데 이게 엉덩이 근육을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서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요가 같은 걸로는 비둘기 자세, 나비 자세가 골반 교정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또 질문 많이 하세요. 그렇다면 이때 걷기 운동은 어떤가요? 좋지 않습니다. 틀어진 상태에서 오히려 걷기를 한다면 더 틀어집니다. 비대칭 보행 패턴이 고착화되기 쉬운 상태이거든요. 이거 절대 하지 마세요. 경고합니다. 첫 번째, 무작정 혼자서 무거운 거 들어 올리기. 본인 근력 수준도 모르고 무거운 거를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관절에 무리가 갑니다. 허리 삐긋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픈데 억지로 하기. 통증이 몸에 주는 신호니까요. 아프면 절대 멈추셔야 됩니다. 세 번째, 컨디션 안 좋은데 강행하기. 몸살 기운 있거나 좀 컨디션 안 좋을 때는 그냥 쉬십시오. 무리해서 운동하는 게 오히려 독이 됩니다. 네 번째, 에스엔에스만 보고 무작정 그 사람 따라하지 마세요. 본인 몸이랑 그 사람 몸은 달라요. 수준도 다르고요. 기억하십시오. 운동은 열심히가 아닙니다. 올바르게입니다. 자, 이제까지 내용을 정리하면요. 목 어깨 뻐근하신 분들 필라테스 스트레칭 해주셔야 됩니다. 허리 통증이 있을 때는 코어 강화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플랭크, bird dog. 골반 틀어짐, 비대칭이 있을 때는 교정 도수라든지 요가 같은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 운동 영상이 있으니까요. 하루 오 분, 십 분만 딱 빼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운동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걷기가 좋은 운동은 아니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